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카펫 청소할 때 사용하는 장비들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봤고요. 이제 카펫 청소를 셀프로 하시거나 아니면 기계 렌탈해 가지고 이제 청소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됐고요. 보통 이제 카펫 청소기라고 하면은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런 물을 빨아당기면서 이제 헹굼 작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청소기들을 저희가 카펫 청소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카펫 청소기라고 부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청소기만 있으면 카페트를 다 청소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카페트도 이제 섬유 재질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빨래랑 이제 같은 개념인데, 바닥에 있는 거를 때를 뺄 때는 이 앞에 보이시는 이런 마루광택기 같은 거에 이제 패드는 보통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천으로 된 패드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솔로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솔 패드도 있고 그런 식인데, 우선은 첫 번째로 이런 마루광택기로 이제 바닥에 세제를 도포하시고 이제 이걸로 때를 먼저 이렇게 벗겨 주셔야 돼요. 미싱 작업을 해 주시고, 이걸로 하고 나서 일반 그냥 데코 타일이나 이제 테라조 타일 같은 바닥들은 그 이제 돌리고 나서 나온 이제 폐수들을 이제 끌대 같은 걸로 그냥 끌어버리고 닦으면 끝나지만, 이제 섬유 재질이나 이제 카페트 같은 것들은 이거를 이제 물을 땡긴다고 이게 땡겨지는 게 아니죠. 안에 이제 세제 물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남아있는 세제 물들을 헹구고 이제 물을 빨아 당기고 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있는 청소기입니다. 그래서 이 카펫 청소기는 일단 흡입 모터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보시면은 흡입 모터 하나, 둘 해가지고 이제 좀 강력하게 이제 물을 빨아 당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완드를 이용해서 바닥 카페트를 이렇게 쭉 당겨 주시면 폐수가 빨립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이시는 펌프 있습니다. 펌프. 이 펌프를 켜게 되시면 여기 손잡이에 보시면 레바가 달려 있죠. 이 레바를 누르게 되면 밑에 물이 분사가 됩니다. 이 물을 이제 깨끗한 물을 여기 뒤에 이제 정수통에 담아서 이 물을 이제 헹굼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를 카페트에다 이런 식으로 쭉 뿌리고 이제 한번 당겨서 폐수를 빨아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쭉 이렇게 도포하시고 한번 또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러니까 빨래에 있는 세제물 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pro-30M 모델은 히터 기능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임대 장비로 나가는 이 pro-30M에는 지금 히터 기능을 스위치를 죽여놨어요. 이게 작동을 안 하죠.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이게 모터도 두 개가 들어가고 펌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전력을 많이 먹습니다. 거기에 이제 히터까지 키면은 웬만한 곳에서는 이제 전력이 계속 떨어지거나 스위치가 이제 타버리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겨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임대 장비에는 히터 기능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카페트 청소 궁금하시거나 이제 카페트 청소하시면서 뭐 장비 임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뭐 이렇게 기계들 아니면 거기 들어가는 패드, 약품 뭐 이런 거 설명도 해드리고요. 사용 방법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카펫 청소기 사용하시다 보면 뭐 쓰다가 뭐가 안 돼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은 갑자기 흡입이 안 된다고 하는 경우는 여기 안에 이제 폐수통 열게 되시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볼탑이 들어 있습니다. 볼탑이 이 볼탑에 이제 먼지가 가득 끼거나 거품이 많이 끼면은 이 볼탑 안에 있는 볼이 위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흡입 구멍을 막아서 흡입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깨끗한데 흡입이 안 된다 그러시는 경우는 보통 이제 이 호스 관 안에가 막혔거나 아니면은 이 앞쪽에 여기에 이제 카페트 보시면 이물질이 잘 보이진 않는데 굉장히 많아요. 특히 뭐 머리카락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엉켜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이렇게 좀 이물질을 걷어내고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이 펌프, 이제 정수통, 정수물이 이제 안 나간다 뭐 그럴 경우는 이 필터 막히진 않았는지 확인 한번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정수도 보시면 끝에 이렇게 분사되는 물줄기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이 막히진 않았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육안으로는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보통 이 기계가 이상이 아닌데 물이 안 나간다 그럴 때는 여기 밑에 이거를 분리를 하시고 물호스 분리하신 다음에 그냥 펌프를 켜보세요. 그 다음에 물을 누르면 여기서는 물이 나간다. 여기서는 물이 나가는데 여기 밑으로 연결했는데 물이 안 나가면은 저 밑에가 막힌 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확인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외에도 뭐 사용하시는데 뭐 이상이 있거나 뭐 그러신 거 궁금하시거나 장비 임대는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